모습입니다. 그리고 북왕국은 예슈아의 피로 구속함을 받게 되죠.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한 것이니라. 그래서 이 흩어진 북왕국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뭘로 보냐면요, 잃어버린 양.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하나님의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찾게 하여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찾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2장 25절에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예레미야서 50장 6절에 보니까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작은 산으로 돌아다니며 쉴 것을 잊었도다. 예레미야서 50장 17절에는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그 뼈를 꺾도다. 그래서 흩어진 양떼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는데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시기 전, 그 성령이 임하시는 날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12지파가 다 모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왕국을 위한 이 목적을 위해서 성령님을 보내신 이유를 우리가 찾게 됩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여기서 다라는 것은 12지파가 다 모인 것을 말합니다. 한 곳에 모였더니 이것은 주님이 앞으로 메시아 왕국을 세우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곳입니다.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사도행전 2장 5절에 그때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오가더니, 유대인이 모이죠. 또 사도행전 2장 9절에 우리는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포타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와 또 사도행전 2장 10절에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애굽과 및 구레네에서 가까운 리비아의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에게 들어온 사람들과, 여기 보니까 주님께서 이제 흩어진 하나님의 12지파들 다 모아서 왕국을 세우신 이 사명을 이루시게 하여 증거자를 삼게 하게 하여 성령을 보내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령 받기 위하여 모인 이 목적이 그겁니다.
12시.
성령 받은 능력이 바로 그 능력을 권능을 주신 목적이 메시아 왕국을 세우시게 하여 12지파를 모으시는 예수와의 우리가 대언자.
아멘.
그런데 성령 받고 난 뒤에 가서 귀신 내쫓고 막 권능을 행하니까, 야, 이거 성령 능력 받으니까 이거 굉장하구나 해가지고 예수님이 본래 성령의 권능을 주신 그 목적을 잃어버리고 내 왕국을 세웁니다.
메시아 왕국의 증인이 되라고 능력을 주셨는데 그걸 안 전합니다. 그런데 이제 메시아 왕국에 다 세우실 주님께서 심판날이 왔습니다. 그런데 메시아 왕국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쓰임받을 줄 알았던, 그렇게 기대했던 종이 와가지고, 아니 내가 막 능력도 행하고 귀신도 내쳤는데 왜 우리를 이렇게 처리하십니까? 예수님이 그때 뭐라 하십니까?
Never knew.
불법을 행하는 자야.
토라가 없다.
불법이 뭔 줄 아세요?
토라가 없다.
히브리 뿌리를 떠나야 내 멋대로 성령의 능력을 행한 겁니다.
토라 해봐.
아무리 성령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사역을 해도요, 예수님의 왕국을 세우시기 위한 증인이 아니면 그것은 소용없습니다.
아멘.
내가 너를 도무지 모르노라. I never knew you.
Depart.
성령의 능력을 주신 그 목적을 잘못 사용하면 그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Not me.
그래서 이제 우리 주님께서 이 히브리 뿌리를 통하여 부족한 저에게 이것을 알리라. 능력을 행하는 종들이 빨리 히브리 뿌리를 찾아서 이제 지금 마지막 때는 전 세계 엘리야를 미리 보내가지고 모세에게 명한 법을 기억하게 하는 이 사역을 회복해가지고 이제 예수께서는 흩어진 양들을 모아서 메시아 왕국을 세우십니다 하는 이 증인이 돼야만, 이것을 위하여 우리가 중보 기도를 해야만 됩니다.
토라 해봐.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심히 가까운 이때에 이제 영광의 나라가 곧 임합니다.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우리가 들림받아 올라갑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실 때는 이제 12지파가 다 모여서 주님과 함께 영광의 나라에 같이 참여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우리 주님께서 하나하나 이 땅에서 몸으로 행한 대로 주님께서 갚아주셔서 이제 우리는 히브리 뿌리를 통하여 초대교회 시절에 여지파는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때. 그러나 이제 포로 생활로부터 돌아올 날이 곧 다가왔습니다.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로부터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이 이방인 자녀들을 마지막 때 Watch, Notzrim, 나사렛파들을 통해서 나사렛 예수를 좋아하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파수꾼의 역할을 삼으셔서 이 역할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파수꾼이 전하는 메시지의 그 목표가 됩니다.
하수구.
우리 모두가 다 시온으로 올라가자 하는 이 메시지를 증거하다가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며 오늘 메시지는 이것으로 마칩니다.
아멘. 아멘.
예슈아 하마시악 아멘.